안녕. 안녕하세요. 윙크의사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저는 오랜만에 순대 먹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한테 순대가 어떤 음식인지 다들 혹시 아시나요? 저한테는 healing food, soul food인데 심적으로 지치거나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럴 때 주로 이 순대를 찾아요. 왜 이런 습성이 생겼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어릴 때 저한테 이런 순대라는 음식이 가족들하고 같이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나면서 나를 좀 보듬어주고 이렇게 안전하게 지켜줄 것 같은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따뜻하잖아요. 순댓국 이런 게. 소박하기도 하고 그런 이미지에서 오는 힐링 푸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좋아합니다, 되게. 요새 좀 먹을 일이 많았는데 <laughs> 여러분 제가 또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수술 부위에서 해결되지 않았던 그 염증이 아예 갈아 끼우는 대작업을 안 하고 해결을 해보려고 모두가 무던히도 노력을 했는데 역시나는 역시나 잘 해결이 안 돼서 결국에 내년에 수술을 하기로 했어요. 날짜를 잡음과 동시에 수술 전에 필요한 검사들이 있거든요. 그걸 또 똑같이 반복하는 제 스스로 너무 익숙해요, 이제. <laughs> 수술 지금 벌써 뭐 몇 번째 받았으니까 익숙한 제 스스로도 되게 웃겼고 결국에는 또 받아들여야 하는 현실도 한편으로는 슬펐고 그런 복잡한 감정들을 느꼈는데요. 뭐 어차피 해야 되는 수술이면은 빨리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동시에 제가 계획하고 있었던 또 많은 것들이 막 틀어지게 되는 이런 상황들이 한편으로는 또 다른 불안과 또 무기력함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좀 힘든 하루를 보냈는데 눈물 찔끔도 했어요. 펑펑은 아니고 찔끔. 가장 힘든 건 그건 것 같아요. 나 더 이상 뭔가 앞으로 당분간 특히 이 다가오는 새해에 뭔가를 계획하면 안 되나? 나한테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닥쳐오는 이 예상치 못한 이 건강 문제들을 해결하는 게 항상 우선이 되니까 계획도 세우기 어렵고 놀러갈 약속 잡거나 막 그런 것도 좀 부담스럽고 나는 당분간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하나? 그런 생각들이 저를 좀 약간 우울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날 제가 성모병원을 다니니까 동기들이 저 외래 가는 날에 맞춰서 막 3, 3, 5 모여가지고 만나기로 했거든요, 병원에서. 제가 갑작스럽게 이제 수술 결정이 되고 그런 검사들을 받느라고 시간이 늦어지는 걸 다 기다려줬어요. 본인 일처럼 같이 걱정해주고 따뜻하게 품어주고 편지도 써주고 그런 연말을 학교에서 보냈는데 병원에서 그렇게 각자의 분야에서 뭔가 멋있게 각자의 길을 개척하고 있는 친구들, 동기를 보면 너무 대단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나는 어떻게 될까 하는 그런 불안감과 약간의 박탈감도 느껴지기도 해요. 인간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친구들이 저한테 되게 많이 용기가, 위로가 되거든요. 이제 막 얘기를 마치고 하하 호호 깔깔거리면서 힘들었던 감정들을 좀 내려놓고서 다 같이 돌아가려는 길에 나오는데 로비에 딱 글귀가 써있는 거예요. 저희 학교가 이제 성모, 그러니까 가톨릭 재단에서 운영하는 병원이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적혀있냐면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루카복음에 나온 글귀인 것 같아요. 그 글귀를 보는 순간 제가 탕 뒤통수를 맞은 것 같더라고요. 거기 멈춰서서 한참을 못 갔어요. 그리고 그 밑에 이 병원 건립과 어려운 환자들을 위해서 기부해주신 되게 많은 기부자분들의 얼굴 캐리커처랑 설명이 이렇게 간단하게 적혀져서 이렇게 벽에 붙어져 있는데 그 모습이 너무 찬란하고 아름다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제가 동기 친구들을 통해서 받은 따뜻한 어떤 위로와 그리고 용기 더불어서 저의 그런 불안한 상황들을 이제 헤쳐나가게 될 이제 앞으로의 저에 대한 어떤 다짐 이런 것들이 섞이면서 그 글귀가 저한테 되게 크게 와닿았어요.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나도 언젠가 내가 좀 더 나아져서 누군가한테 힘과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인간이 가장 취약하고 나약해져 있을 그 순간이 몸이 아플 때인 것 같거든요. 인간의 가장 연약한 모습이 드러나는 곳이 병원이라는 곳이고 그 한복판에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 그리고 나는 의사로서 직장이라는 생각만 하다가 실제로 이게 제 몸이 다치면서 그 한복판에서 생을 함께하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아, 이게 내가 얼마나 취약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취약해진 순간에 곁을 지켜주는 사람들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를 깨닫게 되면서 아, 나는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내 삶에 닥친 이 사고의 의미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가슴에 되게 되새기게 되는 그런 순간이 됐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다짐을 했습니다. 그 글귀를 보면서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나도 사람들이 연약해져 있는 어떤 순간에 옆에서 힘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오늘 내 곁에서 나에게 힘을 준 나의 친구들처럼, 교수님처럼, 저를 진료해주신 의사분들처럼 나도 그런 역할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돌아왔습니다. 물론 저한테 해결되지 않는 건강 문제, 반복되는 문제가 참 좌절스럽고 무기력하고 힘들기는 했는데요. 이거를 해결해가는 과정이 저한테 남기는 어떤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자만하지 말고 혼자가 아님을 깨닫고 너무 무리하지 말고. 자꾸 무리하는 습성이 있는 사람이라서 오늘도 이제 얘기를 한 게 뭐냐면, 나는 항상 어떤 일을 할 때 나에게 주어지는 모든 일을 다 함으로써 거기서 성취하고 기회를 찾아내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나의 어떤 신체적인 한계가 생기고 더 이상 나에게 주어진 모든 과제들을 수행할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혼란에 빠졌다.
이제 나한테 닥친 그 수많은 과제들과 업무들 중에서 어떤 것이 나의 방향에 적합한지를 골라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다. 근데 그렇게 선택하고 집중하는 게 저한테는 진짜 너무 어려운 거죠. <laughs> 왜냐면 저의 스스로를 잘 몰랐고 그냥 주어지는 걸 닥치는 대로 다 했으니까요. 그렇게 저를 변화시키는 과정들이 지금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살아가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인간은 다 나이가 들면서 어딘가 하나둘씩 고장이 나고 그러다 보면 인간관계나 사회적인 역할이나 이런 부분에서 제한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모든 거를 다 유지한 채 살아갈 순 없잖아요. 결국에는 선택과 집중해나가면서 자기의 깊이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인생을 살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좀 더 일찍 사고를 통해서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근데 쉽지 않아요. <laughs> 저의 한계를 인정하는 건 정말 쉽지 않고 그 한계 속에서 저에게 맞는 어떤 방향을 설정해가지고 스스로 결정하는 거는 진짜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이런 순대 같은 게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무튼 저의 오늘 주저리 주저리는 갑작스럽게 수술을 하게 됐다는 사실을 전달함과 동시에 이거를 맞닥뜨리는 과정에서 느낀 좌절감과 곁을 지켜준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 그리고 병원에서 마주한 그 글귀를 통해서 앞으로 저의 삶의 방향에 대한 깨달음, 이런 부분들을 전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좀 장황하지만 오늘 얘기는 이렇게 마쳐볼게요. 엄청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제 또 저에게 닥친 그 새로운 수술이라는 <laughs> 과제를 하나씩 하나씩 잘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또 인사드릴게요. Happy New Year!